서울이 저렴하게 느껴지는 시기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19번째 부동산 대책인 2월 20일 부동산 대책 그 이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선의 한 곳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곳으로 볼록해집니다. 풍선이 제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 내부의 압력이 일정한 비율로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경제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수요와 공급의 일치로도 볼 수가 있겠지만 경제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자재 혹은 물건에 대한 욕구가 항상 충족되어야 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마치 풍선처럼 특정 분야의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나는 현상을 풍선 효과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 표현은 미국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외국에서 밀수입되던 마약 문제로 골치를 앓던 미국 정부가 마약 수입 의심국으로 지정이 된 몇몇 중남미 국가에 대한 통관 절차를 대폭 강화하는 등 강력한 단속 작업을 벌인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 조치로 미국 내 마약 거래가 사라질 줄 알았지만 현실은 아니올시다였습니다. 마약 밀매업자들이 또 다른 남미 지역으로 옮겨 미국 내 마약 반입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선 효과의 대표적인 예로는 바로 부동산 정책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정부는 특정 지역의 집값을 급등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규제를 강화하며 부동산 수요가 다른 지역으로 몰리면서 그 지역의 집값이 오르는 현상이 나타나죠. 투기 세력을 퇴치하겠다는 취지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정부가 부동산 가격 조정 기능을 보이지 않는 손에 맡기지 않고 직접 칼을 대는 데 따른 부작용이 있는 셈입니다. 자, 먼저 부동산 설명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월 15일 날 발표한 자료인데 12.16 부동산 대책 이후 주택시장은 빠르게 안정세로 전환이 되고 있다 라는 내용이었었고, 특히 서울의 집값이었습니다. 서울의 집값은 안정세를 회복하고 있다라는 정부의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서울의 매매시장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매수 우위 시장 그리고 매매 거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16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이후부터 그래프가 하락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매수 우위 시장에 있어서 매수세가 점점 하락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매 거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거래도 역시 지금 12.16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부터 매매 거래 지수 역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서울의 부동산 가격은 12.16 부동산 대책 이후부터 한풀 꺾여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안정세에 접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12.16 부동산 대책이 서울을 눌렀다 하면은 다시 볼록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수원시 일대였었는데, 한국감정원에 따르면은 수원의 권선구, 영통구, 팔달구는 올해 들어서 지난주까지 주간 변동률 기준 0.5%에서 1%까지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번 주 조사에도 수원시 권선구의 아파트 가격은 2.54% 올랐고, 영통구는 2.24%, 팔달구는 2.15%, 수원의 주요 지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한 주 만에 2% 넘는 폭등세가 연출이 됐다고 합니다. 지난주 권선구가 1.23%, 영통구는 0.95%, 팔달구는 0.96% 오르는 것에 비해서 상승폭이 2배 이상 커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원시 장안구는 0.63%에서 금주는 1.03% 오르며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그에 따라서 정부는 지난 2월 20일 수원 영통구, 권선구, 장안구를 조정 대상 지역으로 포함을 하여 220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자 수원의 일대의 부동산 매매 시장이 얼어붙었습니다. 정부가 수원의 권선구, 영통구, 장안구 등의 경기도 남부 일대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추가 지정을 하자 해당 지역의 부동산 매매 문의가 눈에 띄게 감소를 했고, 일부의 매매 호가가 최대 1억 원까지 떨어진 곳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규제지역 지정에 따라 투자 수요층은 비규제지역이나 조정 대상지구 1지역이 아닌 지역으로 관심을 돌릴 확률이 높습니다. 또 실수요층의 관심 지역 이전도 유사할 것입니다. 투자 수요층과 실수요층이 동시에 집중이 되면 시세는 오릅니다. 이젠 투자자, 실수요층에게도 모두가 힘든 시장이 된 건 사실입니다. 투자 수요층은 이제 투자할 곳이 많지 않았고, 실수요층에게는 대출 조건이 이전과 같은 곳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투자든 실거주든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수도권의 반사 이익으로 서울의 아파트 중위 가격까지 따라오고 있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결국엔 투자와 실거주 수요의 이동으로 수도권의 지역들끼리 키 맞추고 있는 사이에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둔화돼 서울이 저렴하게 느껴지는 시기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에 따라 서울로 다시 돌아오는 회귀현상으로 인해 서울의 집값이 상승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수도권에서 승부를 보기 위한다면 선발 주자가 되시고, 그렇지 않다면 서울로의 투자를 권해드리거나 잠시 쉬어가는 타임을 갖길 바라겠습니다. 생방송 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